그 성경에 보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과 이후를 대조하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예, 대표적으로 에베소서 성경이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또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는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마치 옷을 입듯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이전은 우리가 옛사람이었고 이후는 새 사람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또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는요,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전에는 어둠의 일을 입었다면 이제는 빛의 갑옷을 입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에베소 오 장 팔 절 보시면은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는 우리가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이다. 전에는 우리가 어둠의 자녀였는데 지금은 빛의 자녀다. 전에는 우리가 어둠의 세계에서 살았다면 이제는 빛의 세계에서 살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야 한다, 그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성경에 보시면은요, 주 안에서 빛이라, 주 안에서 빛이라. 우리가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이 된 것은 주 안에서 일어난 일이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가 된 것은 주 안에서 된 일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는데 예수님 자신이 빛이기 때문에 우리도 빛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보시면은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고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닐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 우리도 빛 가운데 살아갈 것이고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특별히 이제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가 여전히 어둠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사귀지도 않으면서 하나님과 사귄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과 사귄다고 하면 우리들 자신도 빛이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빛의 세계에서 산다는 것인데요, 빛의 자녀로서 산다는 것인데 그것은 무엇을 뜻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쉬운 말로 하면 오늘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라는 것인데요. 첫 번째가 구 절 말씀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은 열매를 맺게 합니다. 식물은 태양의 빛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유기물을 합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조금 이제 우리가 배운 말로 하면 광합성이라 그렇게 말하는 것인데요. 과실나무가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열매를 맺고 벼와 같은 농작물도 태양빛을 받아가지고 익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빛을 받아서 열매를 맺어야 한다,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맺어야 할 열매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은요, 착한 행실을 하고 또 올바른 행실을 하고 말과 행동에 거짓이 없는 생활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면서 맺어야 할 열매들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우리가 빛의 자녀임을 증명해 주는 것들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도 보시면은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님은 우리를 가리켜서 세상의 빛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야만 하는데 우리가 비추어야 할 빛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거기 보시면은요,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우리가 세상에 비추어야 할 빛은 착한 행실이다. 착한 행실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또 둘째는요, 오늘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십 절 말씀이 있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빛이라는 것은요, 사물을 갖다가 분별하게 하는 것입니다. 빛은 우리 눈을 자극해서 물체를 보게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에 흠이나 결함이 있는지 확인할 때에도 빛에 비추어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늘 빛에 비추어서 시험도 하고 분별도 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또 무엇을 행동하고 하는지 항상 시험해 보고 분별해 보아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는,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하게 나를 기쁘게 하는 것인지, 또 내가 어떤 말을 하고 행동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를 시험해보고 분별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보시면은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오늘 우리는 누구에게 좋게 하는가, 누구에게 기쁨을 구하고 있는 것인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한국 교회에 문제가 많다, 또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문제가 많다, 그런 말들을 하지만은요, 그 문제는 결국 무엇인가 하면 누구를 기쁘게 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잘 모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또 누구의 마음을 사려고 우리가 노력해야 하는지를 잘 모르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시면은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든지 또 무엇을 행동하든지 항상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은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살펴보고 물어야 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 하는 것은요, 먹고 마시고 입는 일에마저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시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시험하고 분별해야만 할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오늘 우리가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십일 절 말씀 보시면은요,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빛은 어둠을 드러내기 마련이고, 그래서 어둠의 일들은 빛 안에서 밝혀지기 마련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의 자녀로서 세상 속에서 악의 문제를 어떻게 다루면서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어, 그 말씀해 보시면은요, 소극적으로 보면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빛이라는 것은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는 열매를 맺지만 어둠은 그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빛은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지만 어둠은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 보시면은요, 도리어 책망하라. 소극적으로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아야 하지만 적극적으로는 도리어 책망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책망하라는 것은요, 새번역 성경에 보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폭로하십시오, 폭로하십시오. 어둠의 일을 갖다가 폭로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간혹 뉴스를 통해서 자신이 소속되어 있는 기관이나 직장의 비리나 부정을 폭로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보는 시각에 따라서 다른 평가들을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양심 있고 용기 있는 행동을 했다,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한편에서는요, 그들이 영웅 심리가 발동해서 저런 짓을 했고 또 조직을 배신하는 행위를 했다, 뭐 그렇게 보기도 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런 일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빛의 자녀들로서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해야만 할 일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둠의 일을 드러내는 것은 우리가 용기가 부족해서 하지 못하는 것이지 책망받을 일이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해야만 할 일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때로는 자신을 희생하는 어리석은 행위로 생각될 수도 있지만 틀림없이 사회와 관련해서 그리스도인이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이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단지 내 자신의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도둑질을 하지 않았다고 그것으로 모든 것 만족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도둑질은 하지 않았지만 도둑질하는 것을 보고만 있었다면 그것도 하나님 앞에서는 잘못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 악한 일이 드러나도록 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이고 빛 아래서는 모든 것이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빛은 어둠을 드러내고 어둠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 말씀 보시면은요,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빛을 받으면 빛을 받는 대상도 빛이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빛을 받게 되면 어둠이 물러나고 어둠이 있던 자리에 빛이 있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빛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어둠의 생활을 버리고 빛의 생활을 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흉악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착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불의한 일을 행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서 정의를 행하는 사실을 보고 있습니다. 모두가 바로 빛은 바, 빛을 받은 결과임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죄를 책망하고 폭로하는 것은 빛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해야만 할 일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사람과 사회를 변화시키고 치료시키는 방법이며 능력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빛을 받아서 그들 자신도 빛으로 변화되게끔 해야만 하는 것이 하나님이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이기도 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십사 절 보시면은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말씀에 직접적으로 세례라는 말은 없지만 그 말씀은 마치 세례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세례가 무엇인가 하면 잠에서 깨어나는 것과도 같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의 일 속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 잠에서 깨어나는 것이 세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있었는데 깨어서 빛으로 나가는 것이 바로 세례다, 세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둠 속에서 눈이 멀었던 사람이 눈을 뜨게 되는 사건, 그것이 바로 세례라는 것이고, 그래서 세례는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가장 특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죄와 어둠의 잠에서 깨어나서 생명과 빛으로 나아가는 것이 세례이고, 동시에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눈이 멀어서 길을 헤매다가 눈을 뜨고 바른 길을 찾아가는 것이 바로 빛의 자녀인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세상의 빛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빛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빛이 되어서 세상을 비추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변한 것처럼 세상도 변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며 동시에 그리스도인의 사명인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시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빛이 되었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면서 신앙생활해야 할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